야, 지루해. 인생이 지루하다고.
뉴스 속보 피카츄가 라이츄로 진화했다고 합니다.
야, 근데 부기도 포켓몬인데 왜 진화 안 해?
맞아, 맞아.
야,
거북왕으로 진화하기 위해서 훈련해야 돼.
야, 쟤 어디가?
그러니까.
야, 나도 같이 가! 야! 야! 야!
야, 야, 야.
야, 기다려.
같이 가! 아,
아, 쟤 왜 이렇게 빨라?
난 거북왕이 되기 위해 시련을 극복해야 돼.
아, 도대체 꼬부기는 어디 있는 거야? 어, 저기 있다!
맞아, 맞아.
야, 저기 있어!
어, 저기?
가자!
재밌다.
야, 따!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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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들어가자! 이야!
가자.
가자! 어?
어, 갔다.
야, 데드레일을 탄 거 같아. 우리도 데드레일을 타러 가자.
그래. 가자. 얼른.
데드레일을 타고 빨리 가야 돼.
콜라 리버인가?
야, 야, 태태야.
응.
너가 왜 여기 있어?
그니까 니 왜 여기 있어?
응, 나 그냥 제주도에 타라고 왔는데.
어. 그렇구나.
근데 그, 와- 그 와중에 렉이 겁나 걸려.
우리 방금 찾으러, 아니, 꼬부기 찾으러 왔는데.
야, 너는 석탄 사, 석탄. 석탄 사, 석탄 사고, 야, 석탄 사고 저기 불에 넣으면 이제 연료가 돼.
나, 나 성,
가자.
좀비들 오면, 좀비들
나 여기서
야, 점프하지, 점프하면 안 돼, 태훈아.
오면 이걸로 깡, 깡 하는 거야.
<laughs> 야, 좀비 오는 거 아는 사람 없어. 좀비 오는 거 조용히 해.
저기 강아지들이다. 강아지 귀엽다.
어, 강아지 어디?
<laughs> 아니, 전 늑, 전 늑, 전 늑대잖아.
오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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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!
있잖아.
어, 강아지들이다. 강아지야. 어, 야, 근데 나 쟤 진짜 귀엽다.
야, 귀엽다.
늑대 아니야?
안녕.
정말 늑대 아니야?
어, 늑대였어!
야, 늑대잖아!
어, 야, 엄청 무서워.
총으로 바로 죽였어, 그냥. <laughs>
아니, 뭐해! 아니, 야!
야! 야, 야, 뒤진다, 돈가스. 연료로 넣어버려.
야, 태훈아, 점프, 태훈아, 점프, 태훈아, 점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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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점프.
아, 하지마, 하지마! 야! 나 못 간다고!
야, 귀여워!
안 돼!
진짜 죽여버릴까?
탔음?
아니. 아니, 후방 좀 보세요. 아니! 보라고요! 야! 야!
오직 직진!
멈춰!
오직 직진!
멈춰! 얼음!
아, 씨! 멈춰!
얼음! 얼음!
나 지금,
어, 야, 저기, 야, 저기 뭐가 있다. 야, 파티 있다, 파티! 멈춰, 멈춰.
멈췄습니다.
저기, 카우보이.
야, 손 들고 가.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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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태훈아, 너, 삽 들어, 삽.
답이 없어!
생존자다! 생존자다!
와, 마을 주민인가 봐. 근데 마을 주민 죽여버리고 있어, 지금 내가.
야, 마인크래프트 던, 던.
아니. 야, 계엄령이라고, 무슨!
레이드야?
레이드.
야!
내가 다 죽였는데? 야, 이거, 야, 이거 내가 챙길게, 다.
아니.
오케이, 오케이.
어, 뭐야! 야, 야, 야! <laughs> 이거 뭐야?
아!
어, 어! 어?
야, 나 minigun 얻은 거 알아?
안 돼! 아!
minigun 떴음. 야, 나 샷건 얻은 거 알아?
뭐야, 얘.
야, 나 샷건에 minigun에 내 총알 얻은 거 알아?
아니, 얘 로벅스 써야 돼.
내가 너 살려줄게.
어, 잠만. 야, 있어봐.
뒤졌어, 나.
내가 너 살려줄게. 야, 붕대 어딨어, 붕대. 야, 얘, 야, 그냥 얘 태워버릴까?
아니! 아니!
플레이어 태울 수 있어. 어, 나 이거 입을래.
어, 나 살아났는데? 근데 내가 아직 뒤졌는데?
야, 너 죽었잖아.
<laughs>
얘들아! 나 스턴총 생김.
야, 나 기차 바퀴 아래 갇혔어. 아니!
Bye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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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bye.
아.
네.
야, 빨리 붕대 시켜줘야 돼.
야! 야, 봐봐. 나 총 생김.
어, 나도 총 있음.
아니, 나 좀 구해줘.
바퀴 관리 여기 저기에 깔려있다니.
<laughs> 아니, 아니, 아, 피네는 왜 저딴 곳에 박혀 있는 거야?
<laughs> 어, 붕대가 어딨더라? 여기 있다.
어?
근데 이거 어디에다,
잠깐만, 너네.
아, 가만히 좀 있어봐, 너.
이, 뭐야.
야, 우리 minigun 얻었는데 어디에다 둬?
너 나 살려줘.
아, 그거 포탑이야.
이거 포탑.
픽업.
아, 그거 어디다 놔야 돼, 근데?
그러게?
용접해, 용접.
샷건 누가 들었어?
샷건 나 있어.
나도 있어.
아니, 아니, 왜, 버그 때문에 렉,
아니! 아니, 왜 자꾸 점프를 하는데?
어? 어!
렉백.
아, 하필 여기에 내렸어!
쏘기, 쏘았어!
야, 너네들이 시체 수집 좀 해줘.
쐈어.
아, 잠깐만, 나 지금 총 쏘고 있어.
아유, 야, 내가 그냥 이거 할게. 너 이름, 에임 겁나.
어! 어! 잠깐만! 잠깐만! 잠깐만!
아, 그쪽 못 쏴.
잠깐만! 잠깐만!
<laughs> 어, 어, 어. <laughs> 야, 그냥 내가, 야, 그냥 내가 총 할게.
왜? 아니, 뭐야, 저거.
아, 살려줘!
아, 야, 야, 잠깐만.
아!
아.
야, 야!
헬피.
야, 빨리, 빨리! 야, 빨리 가! 아니!
살려줘.
야, 야, 아니, 아니, 야, 빨리 일단 가, 일단 가! 빨리, 아니, 일단 가라고! 아, 씨.
오케이.
<laughs> 야, 지금 일단 가, 그냥.
아. <laughs>
아!
살려줘, 나, 야, 나 살려줘, 나 살려줘, 나 살려줘.
야, 일단 가, 일단 가야 돼.
나 근데.
야, 빨리 가, 일단. 일단 가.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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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,
야!
야! 야! 야! 야! 야!
뭔 상황이야, 왜?
아니, 쟤 죽었다고.
아, 쟤 죽었어?
야, 붕대로 살릴 수 있는데.
어.
야, 우리 아침에 뒤로 걸어가자, 일단. 야, 이거 다
나 죽었다고, 이놈들아.
안다고, 이 아저씨야. 붕대로.
왜 자꾸 앞으로만 가는데.
그러니까.
그만 가!
아니, 왜 또 죽은 거야?
늑대, 늑대, 늑대! 제발! 아! 왜 안 가?
응?
연료가 없어!
아침이잖아. <laughs>
나 연료가 없어, 망했어.
야, 얘 좀 죽여줄래? 나 얘 살려줘야 돼.
야, 나 살려줘. 여기 마을인데?
하, 하, 하.
응? 갑자기 말로 왔다고?
여기 마을이야.
잠만, 잠만.
갑자기 마을이 나왔어. 얘들아, 나 좀 살려줘. 여기 좀비들이 꽤 있긴 한데.
아, 괜찮아. 나 어차피 산탄총 겁나 많아. 아, 늑대 겁나 웃겼다, 진짜. 야, 레전드인데?
유튜브 검사.
<laughs> 야, 너무 많은 거 아니야, 좀비들이?
아니, 모르겠고, 나 살려달라고요.
아니, 살려달라고 하는 사람이 왜 그렇게 싸가지가 없어요?
나 살려줘요, 제발.
그래, 그렇게 싸가지 있지 하라고. <laughs>
네 가지가 없어.
내가지?
야, 잠깐만, 내 와이파이가 버티기 힘들어, 지금, 망할.
살릴까 말까? 아니, 뭐야.
으아.
<laughs> 야, 좀비들 죽이러 가자.
얘들아, 나 근데 잠깐만, 나, 나한테 있던 거 다, 다 사라져. 나 무기도 없는데? 야, 좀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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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좀비 겁나 빨라.
얘들아, 나 튕겼어.
야, 나 살려줘!
나 없어.
아니, 나 튕겼다고.
얘들아, 나 살려줘.
나 튕겼다고!